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영상은 보통에서 마름으로 가는 방법에 대한 거예요. 사실 보통이면 마름으로 갈 필요는 굳이 없지만 한 번은 그래도 나도 좀 많이 말라봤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저도 그랬었고, 제가 오십이 킬로그램, 오십삼 킬로그램를 유지를 하다가 삼십구까지 간 건 사실 말랐다기보다는 건강에 안 좋은 체중이었기 때문에 사십이 킬로그램 정도, 십 킬로그램가 더 감량이 됐을 때 제 생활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드리면 참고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이렇게 짧게 영상을 준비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첫째 아이를 임신을 하고 입덧이 굉장히 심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심한 입덧을 겪으면서 약간 음식에 대한 인식이 좀 안 좋게 변한 케이스죠. 왜냐하면 저는 계속 토하는 입덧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보통 유지하던 몸무게 오십삼 킬로그램 정도에서 아이를 임신을 했고, 첫째를, 그리고 심하게 입덧을 하고 임신 중에도 이제 일을 계속 했었고요. 아이를 낳았을 때는 육십 킬로그램에서 아이를 낳았어요. 왜냐하면 거의 막판에 한 두 달 정도 남겨놓고는 입덧이 끝났기 때문에 육십 킬로그램 정도 체중으로 아이를 딱 낳고 나니까 몸무게가 딱 아이 몸무게만큼만 줄더라고요. 많이 놀랐죠. <laughs> 그리고 조리원에 가서 이제 붓기가 빠지고 한 이 주 정도 산후조리를 하고 모유수유를 하고 해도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오십칠 킬로그램 집에 왔을 때는. 그런데 아이를 봐야 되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아이를 먹여야 하고 기저귀도 갈아야 되고 아이는 자지 않고 계속 깨고 나가서 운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식단을 하고 싶어도 모유수유를 해야 되는데 식단을 할 수는 없으니까 고민을 하다가 크게 식단을 해야지 뭐 이런 생각 자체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냥 그렇게 아이를 한 일 년 정도 키우고 몸무게가 오십오, 오십육 그냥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쇼핑몰 일을 시작을 했었어요. 그때 아이가 한 세 살 정도 됐을 때 쇼핑몰 일을 하면서 활동량이 좀 많아졌죠. 밤새면서 작업도 하고 촬영도 하고 혼자 운영을 했었기 때문에 좀 먹는 걸 제때 못 챙겨 먹었고 대신에 활동량이 많았으니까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대까지 내려갔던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뭐 딱히 식단을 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그때그때 먹을 수 있는 상황에 그냥 먹어주고 배가 고프면 먹고 뭐 지나가다 빵도 사 먹고 토스트도 사 먹고 커피 마시고 약간 이런 식으로 저녁에는 이제 밥을 가족들이랑 먹었었고 그렇게 오십 킬로그램 정도로 유지를 하다가 둘째를 임신을 하면서 또 심하게 입덧이 왔습니다. 그때는 정말 심하게 왔어요. 아이를 낳으러 가는 날까지 토했고 아이가 저체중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서 수액을 맞고 못 움직이게 입원까지 해 있는 상태였어서 임신한 몸에서 아이를 낳고 나니까 이미 사십, 한 칠, 팔 이랬었던 것 같아요. 아이를 낳고 집에 딱 왔는데 그때도 이제 물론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운동은 아예 안 했었고 제가 둘 다 심하게 토하는 입덧을 하고 나니까 음식에 대한 약간 갈망이라고 해야 되나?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지 뭘 해야지 라는 생각 자체가 없어졌던 것 같아요. 그냥 다 안 좋은 기억들이 너무 많이 생긴 거죠. 먹으면 다 토하고 토하고 했었던 게 그게 너무 힘들었으니까.
그때부터 약간 몸에 소화에 부담되지 않는 거 위주로 챙겨 먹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이를 낳고 자연스럽게 한 체중이 사십칠, 사십팔 정도가 됐고 그 체중을 유지를 하다가 음식을 영양소 있게 챙겨는 먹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인스턴트류는 거의 먹지 않았었어요. 보통에서 마름으로 가기 위한 방법. 방법이 딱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나는 몸무게만 보겠다. 그러니까 나는 체중 감량만 보겠다. 뭐 근육량, 체지방 이런 거 상관없고요. 그냥 마른 몸이 좋아요. 몸무게가 더 내려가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경험상 정말 간단해요. 운동하지 마시고 먹는 양을 줄이시면 돼요. 제가 그때 한참 그랬을 때는 거의 하루에 천 칼로리도 안 되게 먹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건강한 식단, 단백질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먹는 양 자체가 적었고 대신에 활동량이라고 하면 음, 많이 걸어 다녔던 거, 그러니까 운동이라고는 걷는 거, 집안일 딱 이거 두 개였어요. 그렇게 해서 사십이 킬로그램까지 내려갔는데 그렇게 내려갔다고 해서 생리불순이 있거나 하진 않았어요. 몸에 항상 기운이 없었고 힘이 없었고 당연히 뭐 운동을 하지 않았으니까 체력은 바닥이 나는 거고 몸무게만 내려가는 거고. 근데 제 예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 제가 처음 이제 건강검진 가서 했던 인바디에서 체지방률은 거의 십칠 퍼센트였고 근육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먹고 그냥 움직이지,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무게는 정말 내려가는데 먹는 게 없으니까 근육만 버려요, 몸에서. 그리고 체지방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생리불순이 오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체지방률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었으니까. 이제 그러다가 아, 이 몸무게는 어쨌든 건강하지 않고 몸에 좋지 않다라고 해서 이제 운동을 시작을 했죠. 운동을 시작을 하면서 식단을 했는데 정말 건강하게 먹었고 소스류도, 그러니까 외식은 하지 않았고요. 소스류도 제한을 많이 뒀었고 뭐 소금, 나트륨, 그러니까 저염 식단으로 해서 먹었었어요. 그리고 닭가슴살 같은 고기류, 단백질을 꼭 챙겨줬었고 지방이 들어간 음식은 먹지 않았습니다. 치즈, 견과류, 우유, 유제품. 요즘에 뭐 빵에 혈당을 올리지 않는다고 뭐 치즈를 발라드세요, 백 퍼센트 땅콩버터를 발라드세요 하지만 저는 지방이 들어간 음식은 아예 안 먹었었어요. 안 먹고 단백질 위주의, 거의 단백질과 채소 위주의 식단만 했었고, 탄수화물은 제가 단호박을 좋아해서 거의 단호박을 많이 쪄 먹고 이제 밥 조금 먹고 이 정도였었던 것 같아요. 빵을 먹었구나. 그러니까 좋아하는 빵을 먹었었고, 이제 근력 운동 웨이트를 했죠. 웨이트를 하면서 유산소도 같이 하면서 식단을 했어요. 그렇게 하니까 체지방이 줄고 근육량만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제 생활은 아침에 일어나서 일단 공복에 계단 오르기 아니면 유산소, 그러니까 러닝머신 있죠? 러닝머신이랑 계단 오르기, 이 유산소를 거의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해줘요. 그리고 와서 아침을 정말 클린하게 먹어줘요.
뭐 단백질, 채소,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은 내가 좋아하는 탄수화물, 저는 빵을 좋아했으니까 적당량의 빵과 함께 그렇게 이제 식사를 해주고, 그리고 오후에 근력 운동을 또 합니다. 그때는 집에서 홈트 아니면 이제 아파트 헬스장에 가서 그 웨이트 기구로 뭐 스쿼트, 바벨, 그러니까 좀 무거운 운동을 해줬어요. 기구 운동을 해줘요. 그렇게 하루 최소 두 번은 운동을 거의 매일 했었던 것 같아요. 오 개월? 오, 육 개월 정도를 하니까 몸무게는 똑같이 사십이 킬로그램였었거든요. 근데 체지방은 삼 퍼센트, 그러니까 일 점 오, 삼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남아있고, 제가 십칠 퍼센트였던 체지방률이 삼 퍼센트까지 내려갔고, 근육량이 십구 킬로그램였는데 이십삼 킬로그램까지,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간단해요. 나는 몸무게만 신경을 써요. 그리고 이제 몸 형태가 틀려요. 제가 운동을 안 하고 먹는 것만 안 먹고 그냥 좀 많이 걷고 집안일만 하고 약간 이 정도로 몸무게가 사십이 킬로그램까지 내려갔을 때는 저희 남편이 해골이 걸어 다닌다고 했었어요. 스켈레톤이라고. 그러니까 정말 뼈만 보여요. 분명히 체지방률이 있는데 근육이 붙지 않으니까 약간 이렇게 딱 몸이 탄탄하진 않은 거죠. 말 그대로 마른 사람. 그리고 그 당시에는 어디 아파? 뭐 몸에 문제 있는 거 아니지? 건강 안 좋은 거 아니지? 이런 얘기를 가장 많이 들었었어요. 그게 너무 스트레스일 정도로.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는 안 되겠다. 왜냐면 사실 사람이 처음에 보통 일반적인 유지 체중이었다가 한 뭐 사십칠, 사십팔 이렇게 갈 때는 제 개인적으로 쇼핑몰을 해서 제가 모델을 했었기 때문에 오히려 되게 말라 보이니까 옷핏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어, 괜찮네? 라고 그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점점 점점 내려가니까 아, 이건 진짜 아니다. 왜냐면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는 이유가 남들이 사실 봤을 때 어, 야, 너 몸매 되게 좋다, 너 예쁘다, 뭐 너 살 많이 빠졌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누가 나를 봤을 때 너 체중계 올라가 봐, 올라가 보자 이렇게 하지 않으니까 그런 말이 듣고 싶어서 또 내 스스로 또 그런 만족감을 느끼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건데, 만나는 사람이 나를 볼 때마다 너 어디 아프니? 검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문제 있는 거, 이런 말을 듣고 싶진 않잖아요. 그 말만 이제 항상 누굴 만날 때 듣게 되니까 누굴 만나고 싶지도 않고 나가고 싶지도 않고 막 어, 내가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런 몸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정말 먹는 양을 극한으로 줄이고 천 칼로리 미만까지 줄이고 웨이트 같은 운동은 하지 않고 많이 걷는 운동만 해줬어요. 그러니까 유산소만 됐던 거죠. 그렇게 하면 빠지면서 정말 삶이 피폐해지고 몸이 망가지고 힘들어지고, 저는 좀 어느 정도 이렇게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요. 건강하게 마른 몸이 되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 너무 심한 근력, 그러니까 무게가 있는 증량 운동을 하게 되면 당연히 근육이 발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선호하시는 몸의 이제 라인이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완전 식단을 하시게 되면 정말 딱 그 보디빌더 에 나가는 그런 정도의 몸이 이제 다부진 몸이 조금씩 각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적당하게 웨이트를 뭐 주 한 이, 삼 회 정도 웨이트를 해주시고 나머지는 유산소. 그러니까 초반에는 오전에 한 번, 그러니까 보통 바디 프로필 나가시는 분들, 준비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하실 거예요. 오전에는 계단 오르기가 진짜 좋은 공복 운동이거든요. 유산소 운동. 계단 오르기나 러닝머신 같은 내, 나에게 맞는 공복 유산소 운동을 해주시고, 정말 클린한 단백질과 소스류 안 들어간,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그때는 지방이 들어간 음식은 아예 먹지 않았었어요. 안 먹고 식단을 해주시고, 그리고 또 오후에 근력 운동. 근육이 붙는 건 오후에 근력 운동이 잘 붙기는 하거든요. 웨이트를 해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하루에 두 번. 근데 이거를 어떤 비율로 가져가시느냐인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운동에 미친 자였었기 때문에 정말 매일 그렇게 해서 오 개월 만에 내려갔던 거고, 뭐 내가 목표로 하는 개월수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육 개월 후에 바디 프로필을 찍겠다. 나는 좀 단기간에 육 개월 후에 마른 몸이 되고 싶다라고 하시면 진짜 매일 하셔야 되는데, 그건 정말 그렇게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하는 거는 뭐 주에 한 삼, 사 회 정도 처음에는. 근데 내가 운동이 진짜 처음이다. 근데 아마 보통이신 분들이면 이미 어느 정도 운동이나 식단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웨이트를 한 주 이 회, 그리고 이제 공복에 유산소를 한 삼 회, 사 회 이렇게 같이 병행을 해가면서 해주시고, 식단은 정말 좀 클린한 방향으로. 저탄고지를 하면 그렇게 힘을 내서 운동을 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힘들어요. 어쨌든 탄수화물이 있어야 어느 정도 운동량을 좀 이렇게 뽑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같은 몸무게라고 해도 어느 정도의 이제 근육량과 체지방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체지방이 너무 떨어졌죠. 그렇게 되면 또 이게 근육 모형만 보여서 되게 안 이뻐요. 여성스러움이 사라지는 또 몸이 돼요. 그건 그거대로. 그래서 적당함을 항상 유지를 해주시는 게, 그래서 내가 보통에서 마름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이전에 올려드렸던 그런 생활 습관을 좀 지켜주시면서 하루에 두 번, 오전엔 유산소, 오후에는 웨이트를 해주시되, 기간을 짧게 두고 바디 프로필을 찍을 거예요 라고 하신다라면 뭐 주 육 회, 나 주 진짜 칠 회? 그렇게 잡고 가주셔야 되는 거고, 그 정도는 아니고 좀 해보려고요 라고 한다면 뭐 처음에는 주 이 회, 삼 회부터 시작을 해서 내 컨디션에 맞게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식단도 제가 이전에 올려드렸던 식단 영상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있는 식단 을 좀 참고를 해서 드셔주시면, 내가 일반적인 보통 체형이다 라고 하면 여기서 조금 더 슬림하고 마르면서 좀 탄탄한 몸매로 가고 싶어요 라고 하실 때는 그런 루틴으로 제가 이전에 만들어 드렸던 영상을 좀 참고를 하셔서, 그러니까 운동은 그런 방향으로 좀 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해서 짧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몸과 마음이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조 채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몸과 마음이 행복한 삶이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안녕.